안녕하십니까. 한마음정육식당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점주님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마음정육식당 광주하남점 점주 이신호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젊으신 점주님을 만났습니다. 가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어려서부터 원래 요식업이 꿈이어가지고 계속 남 밑에서 일을 하다가 한 이 년 전에는 이제 동업으로 해가지고 대전에서 배달업소를 운영하다가 음, 코로나 시기에 배달업소가 엄청 잘 돼가지고 그걸로 자금을 조금 모아가지고
어, 어, 그러면은 전략적으로 코로나 시기에 배달업소를 하신 거였어요?
아니, 그런 거는 아닌데 시기상으로 얼추 맞아가지고 어떻게 잘 됐어요.
어, 어, 아, 잘 됐어요.
네.
어. 젊은 나이신데 사업, 사업을 시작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까 꿈이라고 그러셨는데 요식업을 꿈으로 어릴 때부터 가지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목표가 원래 어렸을 때 좀 공부를 안 해, 안 해가지고 <laughs> 이제 공부를 잘한 친구들은 이제 많이 대기업을 가잖아요. 이제 대기업을 간 친구들보다는 더 잘 살자는 마인드로 지금 여기까지 달려왔거든요.
네. 네. 어, 아. 근데 딱 요식업에서 내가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음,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요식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자격증도 따고
어, 가지고 계신 자격증이 뭐뭐 있으세요?
한식, 일식, 한식, 중식, 양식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어, 야, 청년 창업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지치지 않고 계속 네. 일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어, 많은 브랜드 중에 왜 한마음정육식당을 선택하셨나요?
어, 지인의 소개를 통해 가지고 한번 대전에서 한마음정육식당을 한번 가보게 됐는데 그때 딱 먹고 나서 이거를 하면 자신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결심하고 진행을 하게 되었거든요.
딱 이거다 하는 그때의 그 맛이 어떤 걸까요? 조금 구체적으로. 아, 이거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맛이 있고 어, 딱 그 시기적으로 이제 배달 업소가 이제 끝날 쯤 이제
네.
고기가 한창 딱 뜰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딱 앞뒤가 딱 잘 맞아가지고.
아, 아. 광주 하남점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음, 음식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강조하는 게 된장찌개랑 이제 파채 쫄면이 정말 맛있거든요.
네, 맞아요. 어, 맛있죠.
네. 거의 손님들이 오시면 그걸 기억하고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고기 맛도 중요한데, 음,
네. 일단 시그니처 메뉴다 보니까 그게 고기도 맛있지만 이제 인상 깊게 딱 머리에 박히는 게 파채 안에 쫄면이 있다?
네. 음,
뭐 그런.
아, 아, 그렇습니까. 창업 전에 상권 분석을 하셨을 텐데, 또 나이도 젊으시고, 그러니까 왜 여기다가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전략이나 뭐 또 보신 게 있으시면 좀 얘기해 주시죠.
요즘 외식을 하러 가, 가면 주차 문제 때문에 불편을 많이 끼치는데 여기가 주차 자리도 정말 편하고 교통도 편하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여기가 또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많이 깨끗하고 좋아가지고
어, 한마음정육식당 창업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지금 제가 두 달 반 정도 운영하고 있는데 네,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두 달 반. 어. 아, 굉장히 만족하고 계세요.
네.
어떤 점이 가장 만족스러우신가요?
가장 크게 뽑자면 뭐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게 가장.
아, 매출이? 아, 맞죠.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한마음정육식당을 추천을 좀 한다면 어떤 말을 좀 할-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고민을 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한마음 정육식당을 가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네. 아,
고민했던 부분들이 다 풀어질 겁니다.
아, 좋습니다.
한마음 정육식당 광주 하남점입니다. 저희 가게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